샬롬. 11월 22일 빛내리 교회 주일 성경 공부에 참여하신 우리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욕망의 시대를 어떻게 살 것인가, 사사기 41번째 시간인데요. 삼손의 복수라는 제목으로 지난 수요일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생각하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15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아멘. 함께 우리 읽었던 말씀을 중심으로 먼저 마음 열기 질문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복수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장면이나 경험이 있으시다면 함께 서로 생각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 나눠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은 복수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오래전 한국에서 유행했던 아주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아내의 유혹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죠. 그곳에서 보면 그때 당시에 그 드라마가 워낙 인기였기 때문에 저는 그 드라마를 보지는 못했지만 워낙 유명한 장면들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여주인공이었던 민소희가 점을 찍고 나타나서 남편에게 복수하기 위해 등장했던 그런 모습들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복수와 관련된 이런 드라마, 영화를 보면 어떻습니까? 아무리 그 복수를 성공한다고 할지라도 양쪽 모두에게 결국 상처만 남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복수가 꼭 좋은 방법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유명한 로미오와 줄리엣 희극에도 마찬가지로 등장하지 않습니까? 두 가문 사이에 끝없는 원한, 또 복수, 꼬리에 꼬리를 무는 살인과 여러 가지 모함이 겹쳐져서 결국에는 더 큰 비극과 아픔을 낳게 됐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역시 복수의 복수를 꼬리를 무는 그런 사건들이 등장합니다. 과연 이 복수는 누구를 위한 복수였을까요? 오늘 함께 말씀 열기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삼손이 다시 아내에게 돌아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져 있었는지 2절 말씀을 보면서 함께 성경 속에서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답을 찾아보셨습니까? 네, 장인의 삼손의 아내를 친구에게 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었습니다. 삼손이 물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기는 했지만 그래도 자기 아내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 염소 새끼를 선물로 준비해서 처가를 찾아갔던 것을 보면 삼손이 물론 여러 가지 분노 또 상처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그것들을 다 정리하고 아내에게 더 이상 잘못을 묻지 않으려고 했던 그의 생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삼손 내러티브를 보면 정말 이상한 일들로 가득 차 있죠. 삼손의 출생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삼손의 일들을 보면 참 비정상적이고 또 충격적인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정말 이상하고 놀랍고 충격적인 사건들이 줄줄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에서 살펴보았듯이 삼손은 수수께끼 내기를 실패하고 아내도 버려둔 채로 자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 그 분노가 사그러지자 다시 아내를 찾아가기로 결심을 했는데요. 이런 걸 보면 삼손이 참 순정남이었던 것 같습니다. 잘못된 사랑이었지만 정신을 차리고 남겨두었던 아내를 찾으러 가고 있죠. 그러나 그를 기다리고 있던 소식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삼손의 장인은 삼손의 아내를 다른 친구에게 결혼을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녀의 동생을 대신 아내로 맞으라고 제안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화가 난다고 해서 아내를 두고 떠났던 삼손도 이상하고 그 아내를 다른 친구에게 주었던 장인어른도 이상하고 또 동생을 대신 아내로 삼으라고 하는 것도 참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일을 두고 삼손은 과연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다음 질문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입니다. 화가 난 삼손은 어떻게 복수했으며 이에 대한 블레셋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4절부터 6절 말씀을 보면서 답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답을 찾아보셨습니까? 삼손의 복수는 어땠습니까? 네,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을 다 불살라버렸고 반대로 그에 대한 블레셋 사람들의 반응은 삼손의 아내와 그의 아버지를 불살른 것이었습니다. 삼손은 다혈질인 것 같습니다. 쉽게 사랑에 빠졌고 또 쉽게 흥분하고 쉽게 분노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앞뒤 가리지 않고 살면서 참 많은 잘못도 저지른 것이 바로 삼손의 삶이었죠. 그런 삼손이 사랑하는 아내를 빼앗겼는데 가만히 있을 리가 없을 것 같은데요. 3절에서 삼손이 하는 말을 먼저 보실까요? 3절 말씀을 보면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네, 어떻습니까? 삼손은 이제 대놓고 복수를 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이 일들이 다 정당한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가 무슨 짓을 저질러도 자기에게 책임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삼손이 무슨 짓을 저질렀습니까? 여우 300마리를 잡아서 꼬리에 꼬리를 묶고 거기에 횃불을 달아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곡식을 다 태워버렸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우는 떼를 지어서 살지 않기 때문에 이 300마리를 잡는 것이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같은 단어를 사용하는 이 승냥이 떼를 가리키는 말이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 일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피해의 현황을 보시면 오늘 말씀 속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 감람나무들, 이 모든 것을 불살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1절 말씀에서 지금 이 계절이 밀을 거둘 때, 밀 추수를 앞둔 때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을 보면 이 밀 추수가 긴 건기를 끝내는 그 시점에 보통 밀 추수를 했기 때문에 건조한 이 기후 탓에 모든 것들이 더욱 쉽게 불타올랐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추수만 하면 되는 이 다 익은 밀을 태워버렸으니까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타격을 입혔을 것입니다. 거기다 말씀을 자세히 보면 삼손은 남은 곡식단도 태웠고 베지 않은 곡식도 태웠고 포도원도 태웠고 감람나무까지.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에게 식량이 될 만한 모든 것을 다 태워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에 질세라 블레셋 사람들은 여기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이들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복수하기로 하였습니다. 결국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아내와 그의 아버지까지 불태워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질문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조금 더 정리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3절에 나타난 삼손의 태도와 또 2절에 나타난 삼손의 장인의 태도를 보며 무엇을 발견할 수 있는지 다음 문장에 한번 여러분들께서 빈칸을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빈칸을 채워보셨습니까? 아마 지난 수요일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셨던 분들은 또 기억하시겠지만 인간은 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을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복수의 복수가 꼬리를 무는 이 비참한 상황을 보십시오. 삼손도 그렇고 삼손의 장인도 그렇고 심지어 블레셋 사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런 이들의 태도를 보면 인간은 정말로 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며 사는 것 같은데요. 3절의 삼손을 보면 어떻습니까? 지난 수요일 담임 목사님도 지적을 하셨지만 삼손은 이 모든 일이 누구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블레셋 사람들 때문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 아내를 괴롭혔고 그 때문에 수수께끼 정답을 알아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시면 애초에 이 모든 일의 시작은 삼손에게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만일 삼손이 이방 땅에 가지 않았더라면, 삼손이 이방 여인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삼손이 이방 땅에서 결혼잔치를 하지 않았다면, 또 삼손이 이상한 수수께끼를 내지 않았다면 이런 비극 따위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삼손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었죠. 삼손의 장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나름대로 살궁리를 했어요. 삼손과의 결혼식은 이제 끝이 났고 빨리 다른 남자에게 결혼을 시키는 것이 자기들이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 부녀들이 아버지와 딸이 저질렀던 잘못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 4번 질문을 우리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방어를 잘하는 사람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또 나는 그렇다면 나의 잘못을 인정하는 편인지 혹은 변명을 일삼는 편인지 함께 자기의 생각과 경험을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함께 나누어 보셨습니까? 주변에 여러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어떻습니까? 자기 방어를 잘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핑계나 변명을 잘 대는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죠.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인정하고 뉘우치는 것을 잘 못하는 사람들을 만나고는 합니다. 삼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고 핑계를 둘러대며 위기를 모면하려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은 보지 못하는 것이죠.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이 마치 저와 여러분들의 또 우리 인간의 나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한 단면인 것 같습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점검하면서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들춰내기보다는 나의 잘못을 먼저 인정할 줄 아는 그런 용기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섯 번째 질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 모든 재앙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말하였습니까? 네, 6절 말씀을 보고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블레셋 사람들은 이 모든 재앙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말하였습니까? 바로 삼손의 장인이 잘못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분노한 삼손은 결국 블레셋의 모든 곡식을 태워버리면서 복수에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복수는 정말로 성공한 것이었을까요? 블레셋은 이 모든 상황을 보며 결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일의 책임 소재를 물을 사람을 찾아보았죠. 그런데 블레셋의 곡식을 불태운 사람은 삼손이잖아요. 그렇다면 복수를 이 삼손에게 해야 하는데 그들은 삼손의 장인과 아내에게 복수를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그 이유를 바로 삼손의 장인이 잘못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아마도 그들의 속사정은 달랐겠죠. 삼손에게 복수를 해야 하지만 어떻습니까? 삼손이 보니까 힘이 너무 세요. 그래서 그와 싸울 자신이 없었을 것입니다. 대신 이들은 힘없는 삼손의 아내와 그 아버지에게 복수를 단행키로 한 것이죠. 삼손과 장인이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했던 것처럼 블레셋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상황을 보면 참 아이러니한 것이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삼손의 아내와 아버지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 불태워 버린다는 협박에 못 이겨서 삼손의 수수께끼의 정답을 알아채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제공했습니다. 그것이 자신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사건이 결국 꼬리에 꼬리를 물고 결국 자신들에게 돌아와서 결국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진짜로 불태워 죽는 일을 당하게 된 것이죠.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아보려고, 불태워 죽는 위기를 모면해 보려고 그렇게 남편을 팔아서, 사위를 팔아서 살 궁리를 했던 사람이었지만 결국 그것이 트리거가 되었고 끝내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불태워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삼손은 그렇다면 이 소식을 듣고 또다시 어떻게 반응할까요? 7절을 보시죠. 7절 말씀에 보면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또 다시 한번 복수를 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을 통해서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되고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해서 하시고자 했었던, 처음 삼손을 불렀을 때 말씀하셨던 이스라엘을 블레셋 손에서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셨던 그 말씀을 조금씩 이루어가고는 있습니다. 어느 정도 실제로 블레셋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물론 결과가 그렇다고 해서 이 모든 것이 삼손이 자기 민족을 위해서 행한 일이라거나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하였느냐? 결코 그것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자기 자신, 자기 개인의 복수를 갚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여전히 나약하고 부족했지만 이처럼 비참한 인간들의 복수극이 계속되는 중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는 진행이 되었고 블레셋을 향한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6번 문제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보고 남의 탓을 하며 판단하기보다는 나에게는 무슨 잘못이 있었는지 살펴보고 인정하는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다짐합시다. 네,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삼손의 연약함을 보고 반면 교사를 삼을 수 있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고 그들을 비판하고 또 나에게 해코지하는 사람들에게 복수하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잘못은 무엇인지, 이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지혜로운 사람, 또 용기 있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암송하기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과 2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연약한 우리는 여전히 나의 잘못은 깨닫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을 손가락질하며 나를 괴롭게 하는 그 무엇인가를 찾아 복수하기 위해, 앙갚음하기 위해, 나의 원한을 씻기 위해 매달리는 어리석은 사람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의 모든 것을 갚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시고 내 잘못을 먼저 돌아보며 그것을 고백하고 뉘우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들을 선한 방법으로 일을 풀어나갈 수 있는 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